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 인포니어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정말 와보고 싶었던 안양CC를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내비에 입력하니 군포시에 있다고 해서 살짝 당황했는데요. 궁금해서 찾아보니 행정구역상 안양시 일부분이 군포시로 편입되었네요. 우리나라엔 골퍼가 두 부류로 나눈다는 우스갯소리를 좀 오래전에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안양CC를 가본 골퍼와 안 가본 골퍼라고요. <laughs> 언젠가는 꼭 한번 와보고 싶다고 소망하니 그 꿈이 오늘 이루어지네요. 한국 최고 명문 코스로 유명한 안양 컨트리클럽은 삼성그룹 창업주인 호암 이병철 회장님께서 1968년 6월 16일에 개장한 당시 첫 국제규격 회원제 골프클럽입니다. 골프 애호가셨고 조경에도 안목이 높으셔서 당시 일본 거장 미야자와 조웨이님에게 설계를 의뢰하셨다고 합니다. 클럽하우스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안양CC의 상징으로 300년이 넘은 백매화나무라고 하네요. 2014년 클럽하우스를 포함한 마이너 코스 renovation 공사를 했는데 이 나무에 정렬되게 클럽하우스를 틀었다고 합니다. 올해로 개장한 지 56주년이 되었다고 해서 6월 한 달 동안 클럽 로고가 있는 상품들 20% 세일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저도 그래서 모자 하나 장만했습니다.
미국
페블비치 포함해서 정말 다양한 클럽하우스의 프로 샵들 가봤는데요. <laughs> 와, 서클 T 골프백과 퍼터 커버를 파는 곳은 처음 봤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클럽하우스 내부에선 유명 예술가님들의 조각과 그림들 볼 수 있었고요. 라커룸은 큰 창문을 통해서 조경을 관찰할 수도 있었고요. 비교적 편안하고 차분한 느낌이었습니다. 클럽하우스 내부도 그런 컨셉은 계속 유지되었고요. 저는 약속 시간보다 좀 일찍 와서 여기 그린이 빠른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퍼팅 연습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보시면 3.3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3.3의 그린 스피드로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중요한 날인 만큼 최정의 장비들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요. 일단 손목엔 골프워치 T11 프로로 첨원구장 코스 레이아웃 보면서 공략하려고 하고요. 퍼터는 무게추를 이동하여 셀프 피팅이 되는 러너 퍼터고요. 볼은 아마추어 스윙 스피드에 딱 맞아서 티샷은 똑바로 가고 그린 주변 스핀도 잘 먹는 우레탄 3피스 레가토볼을 준비했습니다. 제 지난 영상들에서도 소개가 된 적이 있는데요. 국내 최고의 명문 골프클럽이라고 하는 트리니티라든지 CJ 해슬리, 남부 CC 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사람 마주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공간은 큰데 사람들이 별로 안 계시네요. 계란 후라이 추가해서 아침 메뉴 곰탕 잘 먹었고요. 바로 연습장으로 향했습니다. 아, 여기는 퍼블릭 연습장과 같이 쓰네요. 와, 이 근처에 살면은 여기서 연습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요. 한 가지 팁이 있는데요. 연습을 하고 싶으시면 로비에서 연습장에 채를 갖다 달라고 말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몰라서 연습 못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플레이하러 1번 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는 인코스하고 아웃코스 두 가지가 있네요. 클럽하우스 왼쪽이 아웃코스고요. 그리고 클럽하우스 오른쪽으로 가면 인코스가 나오겠네요. 자, 여기도 인코스도 그린 스피드가 3.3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보통은 아웃코스에서 시작해서 인코스로 끝난다고 하는데 저희는 반대로 오늘 해보겠네요. 아, 이 그린 보세요. 아, 양탄자 같네요. 자, 이제 첫 홀입니다. 첫 홀에 가면서 Let's Golf를 클릭합니다. 자, 첫 티박스고요. 저는 라운딩 시작한 지 한 20년쯤 되었는데요. 처음에 미국에서 시작해서 캐디님 없이 치는 거에 익숙한데요. 이렇게 두 분이 계시니까 처음엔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티박스에 들어서면 자동으로 이전 보이스캐디 유저의 평균 페어웨이 안착률과 티샷 거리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동으로 코스 레이아웃을 보여주는데요. 티박스에서 벙커 초입까지의 거리, 벙커 끝까지의 거리, 그리고 방금 아크로 200이라고 나왔던 거는 제가 미리 입력해 놓은 제 드라이버의 캐리 비거리입니다. 처음 온 구장은 코스 레이아웃도 모르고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봐도 볼 수 있는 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골프워치의 도움을 받습니다. 자, 여기는 인코스 1번 홀이고요. 파5입니다. 아, 여긴 참 골프장이 널찍하네요. 페어웨이가 아주 광활합니다. 아주. 와, 이렇게 페어웨이를 걸어 다니니까 약간 미국에서 골프를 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미국에서 보통 풀카트 이렇게 밀면서 다니잖아요. 여기는 이제 제가 밀진 않지만 캐디분들이 밀어주시지만 이렇게 샷하고 나서 카트길에 있는 카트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끌어주시니까 더 편하네요. <laughs> 좀 더 골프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저기 제 티샷이고요. 티샷 잘 나와서 이 거리가 얼만큼 되는지 한번 알고 싶은데요. 그럴 때는 이렇게 보면은 왼쪽 하단 보시면 샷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퍼스트 201m라고 나오네요. 아, 세컨 샷은 살짝 짧고 왼쪽으로 가가지고요. 어프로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걸으면 걷는 거리도 여기 하얀색 박스에 나오죠. 72m, 73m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83, 이 큰 숫자는 그린 중앙에서부터 저까지의 거리를 말하는 거고요.
이렇게요. 슈퍼 OLED, 약간 흐린 날씨인데도 선명하게 잘 보이죠. 이번에 T11에서 드디어 화면이 밝아진 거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약간 그늘에 있어도 잘 보입니다. 선명하게 이렇게. 제가 안양은 처음인데요. 여기 보시면 페어웨이가 잔디가 되게 특이하잖아요. 여쭤봤더니 양잔디하고 금잔디를 합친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양잔디처럼 낮지도 않고요. 우리나라 잔디처럼 높지도 않아가지고 딱 중간 정도입니다. 아주 신기합니다. Thank you. Go, go! Nice on. Thank you. Wow. Birdie chance. 버디 찬스네요. 4번 홀 상당히 긴 파3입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경치 잠깐 보고 가시죠. 파3인데요. 무슨 약간 Japanese garden 온 것 같네요. 미국에 있는 약간 일본식 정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파3에. 그래서 공을 치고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이 걸어가는 길을 정원처럼 꾸며놨네요. 와, 너무 아름다운데요. 아니 뭐 골프를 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정원에 산책하러 온 것 같습니다. 보통 골프장은 골프샷 하자마자 카트에 타기 정신 없잖아요. 카트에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의 반복인데 여기는 티샷하고 이렇게 산책하고 티샷하고 산책하고, 너무 색다른 느낌인데요. 여기가 페어웨이거든요. 그래서 이 숲으로 갔길래 당연히 오비나 해저드일 줄 알았는데요. 아니라고 <laughs> 그냥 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별로 오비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방금 이 홀과 홀 사이에 산책길 같은 곳에서 레이업을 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 이유는 아까 제가 말했지만 여기는 무슨 그냥 산책하러 와서 골프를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산책이 주고 골프는 부네요. 너무 색다른 느낌이고요. 전 너무 좋은데요? 저기 있군요, 핀이. 자, 이제 다시 페어웨이로 돌아가서 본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공은 저쪽에 벙커 사이 쪽에 있거든요. 캐디님이 두 명 있으니까 되게 편한데요. 이렇게 한 캐디님은 다음 홀로 가시고 한 캐디님만 남아서 퍼팅 도와주시고요. 그래서 진행이 생각보다 되게 빠릅니다. 그리고 한 캐디님이 두 명을 케어해 주시니까 좀 더 서비스를 잘 받을 수가 있고요. 정말 특이한, 한국에서 경험하기 힘든 골프장이네요. <laughs> 연못에 핀 황금 연꽃이 심상치 않아서 자세히 살펴보니 세상에 프랑스 현대미술의 거장 장 미셸 오토니엘의 작품이네요. 덕수궁 연못에서 봤던 황금 연꽃을 안양CC 파3 옆에서 감상할 수 있네요. 작가님 말씀처럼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명상을 하고 가면 좋겠는데요. 아참, 제 허리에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보이스캐디에서 새로 나온 레이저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처음으로 광학 손떨림 canceling 기능을 탑재해서 한 손으로 찍어도 빠르게 거리가 측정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 남은 애매한 거리의 어프로치 샷도 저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의 도움을 받는데요. 56m 좀 되니까 한 50m 정도 친다고 생각하고 여기 이 정도. 방금 A로 58m 찍혔었잖아요, 레이저로. 근데 제가 요 앞에 그린 앞을 찍어가지고요. 사실 이 그린 앞에 요 부분을 공략했거든요. 한 48m 정도, 한 10m 전에를 공략을 했더니 지금 보세요. 완전 붙었습니다. 저기 이제 노란색이 제 공이거든요. 성공했네요, 작전. 페어웨이 주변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뭔지 물어봤더니 사사나무라고 하네요. 와, 이거 촘촘한 거 보세요. 뭐 거의 공이 들어가면 찾지 말라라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예쁩니다, 아주. 자, 이 나무 넘어가지고 해저드 물 넘어서 여기까지 왔고요. 지금 두 번째 샷 방금 쳤거든요. 한 200m 왔고 세컨 샷 쳐가지고 지금 온그린 잘 했습니다. 제가 지금 온그린 할 때 살짝 경험했던 거 알려드리면은 이 거리 측정기로 측정을 해보니 120m가 나왔거든요. 120m가 나왔는데 120m를 다 치면 여기 그린이 지금 오늘 3.0, 3.2, 뭐 3.3 되게 빠른 스피드여가지고 분명히 넘어갈 것 같아서 110m만 쳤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그 110m를 찍어가지고 쳤는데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지금 방금 핀까지 120m였는데 제가 한 110m 정도 겨냥을 하고 쳤거든요. 그랬더니 볼이 이렇게 완전히 붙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나가진 않았습니다. 버디펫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저도 최근에 그렇게 하기 시작했는데 거리를 찍었을 때 레이저로 그게 다 그 거리를 보낸다고 생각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 전에 떨어져가지고 굴러가게끔 해야죠. 자, 아웃코스 6번 홀 파5인데요. 티샷을 하고 이렇게 다리를 건너오면 됩니다. <laughs> 정말 특이하네요. 아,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아, 예. 나무 때문에 그린이 안 보일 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지금 칠 겁니다. 요 앞에 145m만 치면 66m가 남겠죠? 그래서 요 나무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캐디님이 저 있는 곳까지 와서 클럽을 주는 시스템은 너무 좋은데요. 주시고 바로바로 또 가십니다. 그래서 전반전에 보니까 이 커피하고 음료수 마시는 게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후반전에는 좀 꾀를 내서 음료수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제가 그때그때 마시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좀 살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십시오.
아웃코스 9번 홀인데요. 저희한테는 18번 홀이네요. 자, 근데 마지막 홀인데 파5군요. 500 한 10m 되나 보네요. 똑바로 가면 되겠네요.
라운딩 잘 마쳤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T11 프로는 화면이 밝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저 배터리 보세요. 75%밖에 사용이 안 됐고요. 와, 오늘 정말 많이 걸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라운드 기록도 나오고요. 좀 더 자세한 기록은 스마트폰에 앱을 여시면 이렇게 shot by shot으로 자동으로 거리가 이렇게 저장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라운드를 복귀하는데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떻게 쳤는지 다 이상하게 기억이 납니다. 보이스캐디의 APL이 설치된 구장은 거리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골프 워치만으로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없는 곳에선 이렇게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같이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골프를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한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of
감사합니다.
and I think you'll have to listen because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